아저씨가 정말로 행복했으면 했어요.
행복할게.
대상에 불쌍한 마음이 드는 것은 폄하가 아니라 세상의 차가움을 밀어내고 그 사람과 같은 편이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닥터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동안 영화 읽는 정신과 의사로서 사랑에 대한 여러 영상을 올려왔습니다. 우리들의 블루스, 가을의 전설, 폭풍의 언덕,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위대한 개츠비, 타이타닉호, 상실의 시대, 봄밤의 드라마까지 모두 지독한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사랑이란 게 운명이라고 확신하며 그리 뜨겁다가도 식어버리면 그리 미워지는, 이렇게 환희와 파국의 양면성을 가진 언제 도망갈지 모르는 생물과 같다고 했었죠. 오늘 이야기할 제 원픽 드라마도 사랑에 대한 내용입니다만 좀 다릅니다. 이성 간의 러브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공감하고 배려하며 토닥거려 줄 수 있는 폭넓은 사랑, 연민, 옹호 등 여러 색깔의 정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아마 인생 드라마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작품 중 하나라고 보이는데요. 바로 나의 아저씨입니다. 최애 드라마가 우리에게 주는 감동은 재미를 넘어서는 울림이고, 이건 힐링의 역할과 내 삶의 온도를 다시 세팅하는 역할입니다. 제가 위에 언급한 지독한 사랑의 대사보다 더 짠한 대사를 보여드리죠. 자신을 도청한 사실을 들켜 숨어버렸던 이지안을 기어이 찾아낸 박동훈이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이지안을 다 용서하고 감싸주며 건네는 말입니다.
고맙다. 그지 같은 내 인생 다 듣고도 내 편 들어줘서 고마워. 어떻게 나 같은 어른이 불쌍해서 나 그거 마음 아파서 못 살겠다. 내가 행복하게 사는 걸 보여주지 못하면 넌 계속 나 때문에 마음 아파할 거고, 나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너 생각하면 나도 마음 아파 못 살 거고. 그러니까 봐. 어? 봐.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 꼭 봐. 행복할게.
아저씨가 정말로 행복했으면 했어요.
남녀 사랑의 대사가 아니죠. 사랑의 콩깍지가 아니어도 이렇게 연민으로 서로를 옹호하는 모습이 어떤가요? 대상에 불쌍한 마음이 드는 것은 폄하가 아니라 세상의 차가움을 밀어내고 그 사람과 같은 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과 한이 많은 민족이라 미워 죽다가도 그 사람의 속내를 알고 오해가 풀리면 불쌍해 죽기도 합니다. 같은 편이 되면 옹호라는 최고의 지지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매혹과 열정은 눈에 콩깍지가 벗겨지면 호감의 양날개를 뚝뚝 분지르며 내리막길을 간다고 마음사전 책의 저자 김소연은 표현하였습니다. 이에 비해 옹호는 대상을 부분이 아니라 통째로 껴안는다. 대상의 미흡함을 끌어안는 자세이고 다짐이다. 신뢰가 간혹 배신이라는 종착역으로 나아간다면 옹호는 어떤 식으로든 그 상실과 훼손된 마음을 용기와 의리로 정을 지키고 그 옆을 지켜낸다 라고 직관적으로 정의하였네요. 그래서 매혹과 열정보다 이러한 연민과 옹호가 지금처럼 팬데믹 세상에선 희망과 행복 찾기에 더 좋다고 전 생각합니다. 밥 좀 사주죠 란 장면 기억하시나요? 상대를 연민하는 두 사람이 이제 서로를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죠.
가라.
밥 좀 사주죠.
술도 사줄게. 와.
지아는 어릴 적 부모를 잃고 할머니 손에 컸기에 유일한 가족이고 버팀목인 할머니입니다. 그런 할머니가 부모가 남긴 사채 빚으로 사채업자에게 시달리다가 어느 날 자신의 눈앞에서 심한 폭행을 당하며 우발적으로 칼을 들고 그를 죽이고 맙니다. 어린 나이였고 정상이 참작이 되어 무죄를 받았죠. 지안의 삶은 사채 빚에 시달리며 꿈과 행복은 쓰레기통에 버리고 하루에 서너 개의 알바를 전전합니다. 몸져누운 할머니와 생계를 이어나가며 살인자라는 자책감으로 미소 한번 짓지 못하는 지옥 같은 삶이죠. 사회는 이런 어린 그녀에게 더욱 냉혹했으니 지안은 어떤 얼굴이 되어갈까요?
밑바닥 인생이라 여기며 기대조차 하지 않으며 굳은 표정으로 눈도 마주치지 않는 차가운 벽돌이 되어 갔습니다. 박동훈은 건설회사의 부장으로 홀어머니와 무능한 형과 남동생을 둔 가장, 또 변호사인 아내가 있는 안정적인 중년 가장입니다. 자신의 후배가 사장으로 승진하며 직장에서 그 열패감으로 위축되고 두 패로 나뉘어진 파벌 싸움에 껴 낭패를 당하죠. 자신에게 누명을 씌워 자르려는 직장에도 참고 버텨야만 하는 만년 부장이며 순리대로 사는 우직한 성품입니다.
산사는 평화로운가? 난 천근만근인 몸을 질질 끌고 가기 싫은 회사로 간다.
네 몸은 기껏해야 백이십 근, 천근만근인 것은 네 마음.
친구인 둘은 한 사람은 꾸역꾸역 일터에 가야 하는 생활인이고 다른 친구는 속세를 떠나 성불하려는 스님입니다. 이처럼 이 드라마는 여러 사랑들, 우정, 이웃의 배려, 의리, 안쓰러움, 옹호의 정과 배신, 비애와 슬픔 등 넓은 스펙트럼의 인간의 여러 면모를 보여줍니다. 쫓겨날 위기에 몰린 데다가 아내는 대학 후배인 자신의 사장과 불륜임을 알게 된 뒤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이런 그가 부서의 비정규직 직원으로 지안을 알게 되고, 지안은 돈으로 사주를 받고 동훈에게 누명을 씌우려고 동훈의 핸드폰에 도청장치로 그를 일상을 엿듣게 됩니다. 지안은 그의 말과 하루하루를 다 알게 되면서 그도 성실한 무기징역수처럼 지옥에서 꾸역꾸역 살고 있는 아저씨임을 알게 되며 연민을 품게 되어 적이 아니라 자신만큼 불쌍한 그의 응원군이 됩니다. 그의 인간다운 따스한 성품에 감동받으며 그가 행복해지기를 소원하죠.
사람 죽인 거 알고도 친할 사람이 있을까? 멋모르고 친했던 사람들도 내가 어떤 앤지 알고 나면 갈등하는 눈빛이 보이던데.
네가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면 남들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 네가 심각하게 받아들이면 남들도 심각하게 생각하고. 모든 일이 그래. 항상 네가 먼저야. 옛날 일 아무것도 아니야.
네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름대로 살아. 좋은 이름 두고 왜.
몇 번을 봐도 감동이 밀려와 울컥하는 이 드라마의 힘은 어디에 있을까요? 동훈과 지안의 삶과 마음에서 우리를 발견합니다. 아닌 척 하지만 우리는 찌질하고 쪽팔리며 무너지고 또 꾸역꾸역 살아갑니다. 저러한 말들은 마치 우리의 등을 다독거려주며 다 괜찮아, 열심히 잘 살아냈어 라고 위로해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짧고 또 긴 인연을 맺으며 가해자가 되고 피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너무 고통스러워 죽고 싶고 또 분노로 사람을 상상으로는 몇 번이나 죽이기도 하죠. 세상이 나에게만 벽으로 둘러싸여 있고 모두 좀비같이 느껴질 때가 있지 않나요? 그런데 미움과 공포로 보지 못했던 그 속내를 알게 되면 이해가 되죠. 입장 차이가 있을 뿐 사실 같은 편이잖아요. 강대국들에 둘러싸인 우리는 같은 편이고 바이러스에 살아남아야 하는 같은 인간입니다. 살아내느라 힘든 당신의 이웃을 연민합시다. 사실은 당신도 불쌍합니다. 우리 이제는 행복해지자고요. 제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영상에서 행복하려 애쓰지 말고 평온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나를, 자신을 제대로 돌보는 일이라고 했었죠. 양의 탈을 쓴 사자의 심장으로 살아가자고 말이죠. 나의 아저씨 마지막에 동훈이 지안에게 편안함이 이르렀네 라고 물어봅니다.
우리 악수 한번 하자. 고맙다.
제가 밥 살게요. 아저씨 맛있는 거 한번 사주고 싶어요.
고단한 하루 끝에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지안, 편안함에 이르렀나?
짙은 나의 어둠에
네.
나를 버리며.
여러분, 우리도 모두 지안이라고 대답합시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마인드닥터였습니다. 이 영상을 지인들과 공유해 주십시오. 마인드닥터는 마음의 치유와 평온을 돕습니다.